어떻게 한 번만 몰라?
주인공이 되고 싶어.
말해. 네, 오늘은 가온이랑 같이 해볼 거예요.
아, 뭐야.
아, 잠깐 여러분들 스킵을 하도록 하죠. 이거.
주인공이 되고 싶어.
뽀로로와 친구들이 동화책을 보고 있네요.
나도 피터팬이 되고 싶어. 그럼, 그럼.
그때 에디가 좋은 생각이 난 듯 말했어요.
그럼 우리 같이 피터팬 연극을 해볼까?
연극? 좋아.
그런데 친구들은 모두 주인공인 피터팬을 하고 싶었어요.
모두 공평하게 제비 뽑기를 하자.
난 피터팬이다.
난 후코 선장이잖아.
저 친구들은 피터팬이 된 뽀로로가 정말 부러웠어요.
야호!
잠시 후 연극이 시작되자 뽀로로가 외쳤어요.
악당 후크, 어서 웬디를 풀어줘.
하지만 친구들은 뽀로로가 얄미워서 제대로 연극을 하지 않았어요.
웬디가 누군데? 난 몰라.
내가 주인공이잖아. 내 말을 들어야지.
난 싫은데.
결국 연극은 엉망이 되고 말았어요. 그때 지나가던 루피와 패티가 다가오며 말했어요.
우와, 연극하는 거야?
우리도 보고 싶어.
친구들이 기대하자 뽀로로는 당황했어요.
어쩌지? 아까처럼 하면 모두 놀려댈 텐데. 얘들아, 아까 내가 미안했어. 우리 힘을 합쳐보자.
뽀로로의 말에 친구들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좋아.
잠시 후 연극이 다시 시작되었어요.
후크 선장, 나 피터팬이 왔으니 무릎을 꿇어라.
<laughs> 웬디는 못 데려간다.
그럼, 그럼.
친구들은 힘을 합쳐 열심히 연기를 했지요. 드르렁 쿨쿨, 드르렁 쿨쿨.
철수.
또 비록 피터팬은 아니었지만 최선을 다했어요. 좋아하는 친구들과 함께여서
우와, 진짜 재미있었어.
너희들 정말 대단한걸?
연극이 끝나자 친구들은 모두 환호했어요.
자, 우리가 할 말이 없죠? 여러분 죄송합니다.
서전이 잘 못했어요.
멋진 연극을 해낸 친구들은 마음이 뿌듯했어요. 서로 힘과 마음을 합치면 못할 일이 없답니다.
나 이거 뽀로로 이거 말고 내가 쿠키 만드는 거 쿠키.
자, 우리 여기에서 마치고 여러분. 안녕. 자, 이거 이제 눌러.